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간 남성 건강을 연구해온 박미경 박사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여러분 혹시 남편이나 주변 분들이 밤마다 한숨을 쉬며 잠자리를 피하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 무거운 침묵 뒤에 숨겨진 고통을 아시나요? 삼 년 전 제 연구실로 찾아온 오십팔 세 김철수 씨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고개를 푹 숙이고 계셨어요. 이십 년 결혼 생활에서 처음으로 아내와 제대로 된 관계를 갖지 못한 지 팔 개월째라고 하더군요. 목소리는 떨리고 눈물까지 글썽이셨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비아그라는 두통과 어지러움만 심해져서 포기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육 개월 후 같은 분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얼굴에는 자신감이 넘치고 아내와 손까지 잡고 오셨더라고요. 그분이 저에게 말한 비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름철 냉장고에 늘 있던 그 빨간 과일 때문이었어요. 바로 수박이었죠. 처음엔 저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혈액검사 결과를 보고 소름이 돋았어요. 혈관 확장 지표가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했을 때와 거의 동일한 수치를 보여준 거예요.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약국에서 비싼 돈 주고 약만 사드시게 될 겁니다. 그 이후 저는 미친 듯이 연구에 매달렸어요. 수박 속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을 분석했더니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바뀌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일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거였어요. 이건 정확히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가 하는 일과 똑같은 메커니즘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수박 백 그램에 들어있는 시트룰린 양이 백팔십 밀리그램이나 된다는 사실이었어요. 이는 시중에서 파는 아르기닌 보충제 한 알에 들어있는 양보다 많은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수박을 그냥 여름철 과일 정도로만 여기고 있었던 거죠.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 한다고 비웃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이십 년간 연구한 결과입니다. 무시하다가 평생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김철수 씨는 매일 수박 이 조각씩 삼 개월간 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개월째부터 변화가 시작됐다고 하더군요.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느낌부터 달라졌다고 하시면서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이 개월째엔 아내와의 관계에서 예전의 자신감을 되찾았다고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삼 개월 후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중에 계속 서론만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면 절대 그런 말씀 못 하실 겁니다.
제가 재차 강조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실제로 저희 연구소에 찾아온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난해 가을 어느 비 내리는 저녁이었습니다. 마흔두 세 박영호 씨가 아내와 함께 상담실로 들어오셨는데 두 분 모두 얼굴이 굳어 있더라고요. 결혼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부부 상담을 받으러 온다고 하시면서 아내분은 눈물을 훔치고 계셨어요. 남편분은 육 개월 전부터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밤마다 등을 돌리고 누우시고 아내가 다가가면 피하신다고 했어요. 박영호 씨는 저에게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스트레스와 과로로 몸의 반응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하시면서 아내에게 미안해서 차라리 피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받은 약도 먹어봤지만 어지러움과 두통이 심해서 계속 복용하기 어려웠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아내분이 남편 손을 꼭 잡으면서 함께 해결해 보자고 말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때 제가 제안한 건 바로 여름에 먹다 남은 수박이었습니다. 냉동실에 얼려둔 수박 말이에요. 처음엔 두 분 다 의아해하셨죠. 그런데 제가 설명한 과학적 원리를 듣고 나서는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수박 속 시트룰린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왜 발기부전 치료제와 같은 효과를 내는지 차근차근 말씀드렸어요. 가장 놀라운 건 시트룰린이 아르기닌으로 변환되는 과정이었습니다. 아르기닌은 혈관 벽에서 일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데 이 일산화질소가 혈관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거든요. 그러면 혈액이 원활하게 흘러가면서 남성의 그 부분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는 거죠. 이게 바로 비아그라나 시알리스가 하는 일과 정확히 같은 메커니즘이었어요. 더욱 흥미로운 점은 수박의 흰 부분, 그러니까 껍질 바로 안쪽에 빨간 과육보다 세 배나 많은 시트룰린이 들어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버리는 그 부분이 실제로는 가장 귀한 부분이었던 거죠. 박영호 씨 부부에게는 이 흰 부분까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이 주 후 박영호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부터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몸의 변화를 느낀다면서 무엇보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자신감이 돌아오고 있다고 하시더군요. 그 순간 아내분 목소리도 들렸는데 정말 행복해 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한 달 후에는 두 분이 함께 고마움을 전하러 직접 찾아오셨는데 완전히 다른 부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도대체 발기부전 치료제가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정확히 아시는 분 계신가요? 대부분은 그냥 먹으면 효과가 난다는 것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그 원리를 알면 왜 수박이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혈관 생리학을 연구할 때 처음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남성의 발기라는 건 결국 혈관의 게임이라는 거였어요. 그 부분에는 수많은 작은 혈관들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는데 평상시에는 꽉 조여져 있다가 특정 신호가 오면 확장되면서 혈액이 쏟아져 들어가는 구조거든요. 비아그라의 주성분인 실데나필이 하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혈관 벽에 있는 피디오라는 효소를 막아버리는 거죠. 이 효소가 평상시에는 혈관을 조이는 역할을 하는데 약물이 이를 차단하면 혈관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겁니다. 시알리스의 주성분인 타다라필도 마찬가지 원리고요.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핵심적인 비밀을 놓치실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수박 속 시트룰린이 우리 몸에서 바뀌는 아르기닌이 이와 전혀 다른 방식으로 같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아르기닌은 혈관 벽에서 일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데 이 일산화질소가 혈관 근육에 직접 신호를 보내서 이완시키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는 피디오 억제제와 똑같은 혈관 확장 효과를 내는 거죠. 더 흥미로운 점은 작용 시간입니다. 비아그라는 복용 후 한 시간 정도면 효과가 나타나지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면 사라져요. 시알리스는 조금 더 오래 가서 이십사 시간에서 삼십육 시간 정도 지속되죠. 그런데 수박에서 나온 시트룰린은 천천히 꾸준히 작용합니다. 마치 몸 전체의 혈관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실제로 제가 진행한 임상관찰에서 놀라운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수박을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혈액검사 결과를 보면 일산화질소 농도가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거든요. 이는 혈관 건강이 전반적으로 개선되었다는 뜻이에요. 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전체적인 혈액순환이 원활해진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부작용입니다. 발기부전 치료제를 드시면 두통, 안면홍조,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심한 경우 시야장애나 급격한 혈압 저하로 위험할 수도 있어요. 특히 심장병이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절대 함께 복용하면 안 되죠. 하지만 수박은 어떤가요? 자연 그대로의 과일이니까 부작용 걱정이 거의 없어요. 오히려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까지 함께 섭취하게 되니 전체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에게 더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아내가 남편을 위해 몰래 준비하는 특별한 음식이 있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작년 봄에 제게 찾아온 삼십오 세 주부 이지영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남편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으셨거든요. 결혼 삼 년 차인 남편이 어느 날부터 밤이면 휴대폰만 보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예전처럼 다정하게 안아주지도 않고 스킨십을 피하기 시작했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엔 바쁜 직장 생활 때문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야 남편이 자신감을 잃어버렸다는 걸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지영 씨가 정말 똑똑했던 게 뭐냐면 남편 몰래 제게 상담을 받으러 온 거였어요. 남편은 자존심 때문에 절대 병원에 가지 않으려 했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직접 해결책을 찾아 나선 거죠. 그때 제가 알려드린 게 바로 마늘이었습니다. 마늘이라고 하면 다들 냄새 때문에 꺼리시죠? 하지만 마늘 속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낸다는 걸 아시나요? 이 성분이 우리 몸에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 분비를 활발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성의 그 부분 기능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더욱 흥미로운 건 마늘의 알리신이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준다는 겁니다. 혈관벽에 쌓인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거죠. 그러면 혈액이 맑아지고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필요한 곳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지영 씨에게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마늘을 우유에 우려낸 마늘우유를 만들어서 남편에게 드리라고 했거든요. 우유의 단백질과 칼슘이 마늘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면서 동시에 흡수율도 높여주거든요. 무엇보다 냄새도 많이 줄어들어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주 후에 이지영 씨가 전화를 걸어왔는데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남편이 며칠 전부터 예전에 다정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모습부터가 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한 달 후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남편이 직접 마늘우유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한다는 거였어요. 효과를 몸소 체험하고 나니까 스스로 찾게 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부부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수줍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밤마다 서로를 향한 그리움이 예전보다 훨씬 깊어졌다고 하시면서 얼굴이 빨개지시더군요. 혹시 여러분 중에 아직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정말 무지해서 큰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십오 년간 연구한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의심만 하다가 평생 고생하실 수도 있거든요. 양파와 생강 이야기를 꼭 해드려야겠어요. 작년 여름 폭염이 기승을 부리던 어느 날 제 연구실로 육십칠 세 최득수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이분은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셨어요. 당뇨병을 앓고 계시면서 동시에 발기부전까지 겹쳐서 부인과의 관계가 오 년째 완전히 끊어진 상태였거든요. 당뇨병 환자들은 혈당 때문에 혈관이 손상되기 쉬워요. 특히 미세혈관들이 막히거나 굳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발기부전이 생기기 쉬운 겁니다. 최득수 어르신도 바로 이런 상황이셨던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양파에 들어있는 퀘세틴이라는 성분이었습니다. 이 성분이 혈관 벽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거든요. 특히 당뇨 환자들에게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요. 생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주면서 동시에 염증을 억제해주거든요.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정말 강력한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지금 그만 보시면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이 비법을 놓치실 겁니다. 최득수 어르신에게는 특별한 레시피를 알려드렸습니다. 양파 반 개와 생강 한 조각을 함께 우린 차를 매일 두 번씩 마시라고 했거든요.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하다고 하셨지만 꿀을 조금 넣으니까 훨씬 마시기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삼 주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혈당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는 아침마다 느끼는 몸의 활력이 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무엇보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두 달 후에 어르신이 부인과 함께 찾아오셨는데 두 분 모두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 있더라고요. 부인께서 조심스럽게 말씀하시기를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다운 모습을 보았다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더군요. 그 순간 제 마음도 정말 뭉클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어르신의 혈액검사 결과였어요. 혈관 탄력성이 이십 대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사십 대 후반 정도로 개선되어 있었거든요. 이는 양파와 생강의 복합작용으로 혈관 전체가 젊어진 결과였습니다. 계속 반복된다고 지겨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얼마나 소중한 정보인지 아시면 절대 그런 생각 못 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더욱 놀라우실 거예요. 지난 겨울 눈이 펑펑 내리던 십이월 어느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이십구 세 신혼부부인 정민호 씨와 수연 씨가 제게 찾아왔는데 두 분 모두 굉장히 절망적인 표정이셨어요.
결혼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미 부부관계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군요. 정민호 씨는 직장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몸의 컨디션이 완전히 무너져 있었어요. 특히 밤마다 부인 곁에서 자신감을 잃어가는 자신을 보면서 더욱 위축되었다고 했습니다. 수연 씨는 신혼 초의 달콤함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에 대해 깊은 상처를 받고 있었고요. 그때 제가 두 분에게 권한 건 바로 견과류였습니다. 특히 호두와 아몬드를 섞어서 매일 드시라고 했거든요. 처음엔 의아해하셨죠? 하지만 견과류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E와 아연의 놀라운 효과를 설명해드리니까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호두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혈액순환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켜 주거든요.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듬뿍 들어있는데 이 비타민 E가 바로 성호르몬 생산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더욱 중요한 건 아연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급격히 떨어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성 기능이 약해지죠. 견과류에는 이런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특히 호두 한 줌이면 하루 필요한 아연의 절반 정도를 섭취할 수 있어요. 정민호 씨 부부에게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호두 다섯 개와 아몬드 열 개를 우유에 하룻밤 불린 다음 아침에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라고 했거든요. 견과류의 영양분이 우유 단백질과 만나면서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거든요. 놀라운 변화는 이 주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정민호 씨가 아침마다 느끼는 활력부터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몸 전체에 에너지가 넘치면서 자신감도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수연 씨도 남편의 변화를 느끼면서 얼굴에 미소가 되돌아왔다고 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왔어요. 두 분이 함께 전화를 걸어서 정말 행복하다고 감사 인사를 전해왔거든요. 밤마다 서로를 향한 마음이 예전보다 훨씬 깊어졌다고 하면서 진정한 신혼의 달콤함을 되찾았다고 수줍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직도 터무니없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런 고집 때문에 건강을 완전히 잃고 수명까지 단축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써온 지혜를 무시하다가 큰 낭패를 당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부추와 검은깨 이야기를 꼭 해드려야겠어요. 올해 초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리던 이월 초에 오십사 세 회사원 한상철 씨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분은 정말 절박한 상황이었어요. 부인과의 관계가 일 년 넘게 완전히 끊어진 상태에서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한상철 씨는 사십 대 중반부터 몸의 변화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예전만큼 활력이 넘치지 않고 특히 밤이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자존심 때문에 병원에도 가지 못하고 혼자서만 끙끙 앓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 전통의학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부추와 검은깨였거든요. 지금 포기하시면 조상들의 놀라운 지혜를 영영 놓치실 겁니다. 부추에는 정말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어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면서 동시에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거든요. 더욱 중요한 건 부추의 황화합물이 남성 호르몬 분비를 자극한다는 겁니다. 검은깨는 또 어떤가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게 바로 뇌와 신경계를 활성화시켜주는 핵심 성분이거든요. 남성의 그런 기능은 결국 뇌에서 시작되는 거니까 뇌 기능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모든 게 개선되는 거죠. 한상철 씨에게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부추를 달걀과 함께 볶아서 드시고 검은깨는 볶아서 가루로 만든 다음 밥에 뿌려 드시라고 했거든요. 매일 꾸준히 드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거라고 장담했습니다. 놀랍게도 삼 주 후부터 한상철 씨에게 변화가 시작됐어요. 먼저 체력부터 좋아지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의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두 달 후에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부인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됐다는 소식을 전해왔거든요. 이혼을 생각했던 부부가 다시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을 확인하게 된 거죠. 한상철 씨는 전화로 목이 메이면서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똑같은 이야기 한다고 짜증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생명과 직결된 정보를 가볍게 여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충격적인 진실을 꼭 기억해 두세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천연 성분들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작년 여름 응급실에서 벌어진 끔찍한 일을 말씀드릴게요. 사십육 세 직장인 김대수 씨가 의식을 잃고 실려온 사건이었습니다. 김대수 씨는 인터넷에서 본 정보를 맹신해서 마늘을 하루에 이십 쪽씩 먹었다고 하더군요. 수박도 하루에 반통씩 드셨고 생강차도 하루 종일 물 대신 마셨다는 거예요. 더 빠른 효과를 보려고 과다 섭취를 한 거죠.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서 어지러움과 구토 증세가 나타났고 결국 응급실까지 실려간 거예요. 위벽도 심하게 손상되어서 한동안 죽만 드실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좋은 음식도 과하면 이렇게 위험할 수 있는 거거든요. 특히 마늘의 경우 하루 두 개에서 세 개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드시면 위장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수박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이 조각에서 삼 조각 정도가 딱 좋거든요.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할 수도 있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급상승할 수도 있어요. 생강도 조심해야 합니다. 하루 십 그램을 넘지 않는 게 좋아요. 그 이상 드시면 속이 쓰리고 열이 날 수 있거든요. 특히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게 있습니다. 심장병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이런 천연 성분들도 의사와 꼭 상담하셔야 해요. 특히 니트로글리세린 계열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혈관 확장 효과가 겹쳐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개인차입니다. 어떤 분은 수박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보시는 반면 어떤 분은 여러 가지를 함께 드셔야 효과가 나타나기도 해요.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적당한 양을 찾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김대수 씨는 다행히 큰 위험은 넘겼지만 그 후로 삼 개월간 매우 조심스럽게 소량씩만 드셨다고 해요. 그랬더니 오히려 그때부터 제대로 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역시 무엇이든 적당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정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제가 이십 년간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 중에서 진정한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이었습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로는 진짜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수박은 여름철에만 먹는 과일이 아닙니다. 요즘은 사계절 내내 구할 수 있으니까 매일 조금씩이라도 드셔보세요. 마늘도 마찬가지예요. 냄새 때문에 꺼리지 마시고 우유나 꿀과 함께 드시면 훨씬 부담이 줄어들 거예요. 양파와 생강은 요리할 때 자주 넣으시면 자연스럽게 섭취하실 수 있어요. 견과류는 간식으로 드시고 부추는 볶음이나 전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검은깨는 밥에 뿌려 드시거나 떡에 묻혀 드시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건 가족과 함께하는 겁니다. 혼자만의 비밀로 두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가세요. 특히 부인이 함께 도와주시면 훨씬 쉽게 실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런 천연 방법들도 한계가 있어요. 만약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해도 별다른 변화가 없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받으세요. 때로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무엇보다 스트레스를 줄이시고 충분한 잠을 주무시는 것도 중요해요. 규칙적인 운동도 빼놓을 수 없고요. 금연과 금주는 당연하고요. 이 모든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 더 행복한 부부 관계를 위해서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더 많은 유용한 정보들을 가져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성공 후기도 기다리고 있겠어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